단타 종목 선정의 핵심은 재료에 따라서 등급을 나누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타 매매에 적합한 재료와 등급을 나누는 방법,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실전 매매에 적용하는 방법까지 모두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일단 사이닉 솔루션이라는 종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제가 S에서 B급 정도 되는 재료다라고 적어놨습니다. 이 말인즉슨 상황에 따라서 S급도 될 수 있고 A급도 될 수 있고 B급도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체적인 재료를 파악하기 전에 S급, A급, B급이 무엇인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S급 재료는 1등 재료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시장 참여자들이 모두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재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단타와 중장기 스윙이 모두 가능합니다. 파동 논리로 봤을 때는 상승 5파까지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A급 재료 같은 경우에는 상승 3파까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상승 1파 구간에서 올라갈 때 단타 매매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고요. 또 주가가 눌릴 때 분할 매수해서 반등 나올 때 매도하는 단기 스윙 전략도 같이 수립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B급 재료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연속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고 단발적인 상승에 그친다라는 것입니다. 주가가 올랐다가 바로 빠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안에서 단타 scalping 관점으로 접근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재료의 등급에 대해서 배워봤으니 사이닉 솔루션 실제 상승한 종목 보면서 구체적으로 재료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이닉 솔루션은 시스템 반도체 전문 기업이고요. 최근 마이크론이 실적이 좋게 나오면서 미국 반도체 기업들 목표가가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반도체 역시도 수출 사상 최대치를 경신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은 우리가 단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중요한 재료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매일 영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관련 업계 종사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 전문적인 지식에 대해서 꼭 배울 필요가 없습니다. 가령 디램이 무엇인지, 낸드 플래시가 무엇인지, 그리고 반도체가 수출 사상 최대치를 경신했다라고 하는데 뭐 얼마를 벌어 들여왔는지, 그리고 마이크론은 미국 기업입니다. 마이크론이 어떤 기업인지, 뭐 미국 반도체 기업들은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 사이닉 솔루션이 시스템 반도체 전문 기업이라고 하는데 어떤 사업을 구체적으로 영위하는지, 매출을 얼마나 내는지, 이런 것들은 단기 투자자 입장에서 전혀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쨌든 재료를 분석해서 등급을 나눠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다면 우리는 어떤 것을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걸까요? 바로 밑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보시면 시장 주도 섹터가 없을 때 일시적으로 주도주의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적어놨고, 제가 괄호치고 신규 상장, 정치 테마, 품절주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S급 섹터인 스테이블 코인, 원전, 방산, AI 같은 주도 섹터들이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을 때 주도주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섹터군이 바로 신규 상장과 정치 테마, 품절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재료를 한번 다시 정리해보자면 사이닉솔루션은 반도체 관련주이고 신규 상장주인데 오늘 강한 흐름을 보인 주도 섹터가 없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주도주로 올라온 종목이구나 정도만 해석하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 S급에서 B급으로 적어놓은 것은 만약 이러한 시장 흐름이 지속된다면 신규 상장주가 S급 섹터로서 격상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만약 새로운 섹터가 계속해서 나오거나 스테이블 코인 지역화폐 관련주들이 계속해서 고가권에서 좋은 움직임을 보여준다면 사이닉솔루션은 B급으로 떨어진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재료를 바탕으로 이제 타점을 잡을 수 있어야겠죠. 차트 한번 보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상한가에 도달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봉 차트를 먼저 분석하는 것보다 분봉 차트를 먼저 분석하는 것이 유리한 측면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분봉 패턴에는 크게 세 가지 패턴이 있는데 첫 번째는 상한가를 닫고 나서 한 번도 풀리지 않는 패턴이었고요. 두 번째는 닫고 나서 풀었다가 바로 닫는 패턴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닫고 풀고 닫고 풀고를 반복하는 패턴이었죠. 1번과 2번일 때는 우리가 시초가 단타 매매가 가능한데 3번 같은 경우에는 시초가 단타 매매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사이닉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1번 패턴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봉 차트만 분석하고 큰 문제가 없다면 시초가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개념을 바탕으로 다시 일봉으로 넘어가서 구체적인 차트 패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신규 상장 당일에 좀 많이 빠졌습니다. 윗꼬리가 달리고 음봉이 나왔다라는 것은 잠깐 반짝했다가 쭉 빠졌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세력들이 오늘 많은 거래대금을 통해서 다시 주가를 올려놨습니다. 이거는 공격적인 매집의 한 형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유사한 패턴으로는 달바글로벌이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 상장 당일에 음봉으로 쭉 빠지고 나서 다음날 바로 장대양봉으로 세력들이 주가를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상승 1파 구간이 나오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무겁다 보니까 상한가를 만들지 못했는데 메커니즘 자체는 비슷하다라는 것입니다. 상장 당일에 빼고 나서 다음날 세력들이 공격적으로 매집하는 거죠. 자, 그러면 사이닉솔루션으로 다시 넘어와서 우리가 크게 두 가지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가 갭이 낮게 뜰 때 우리가 시가 매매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고요. 시가 갭이 만약 높게 뜬다면 그때는 우리가 바로 들어가서는 안 되고 다음날 거래대금과 캔들을 확인해야 됩니다. 이 거래대금과 캔들을 통해서 이게 S급 재료인지 A급 재료인지 B급 재료인지가 결정이 되는 거죠. 만약 다음날 거래대금이 5천억 이상 들어오면서 유성형 캔들이 나온다면 세력들이 단기간 시세 차익을 실현한 이후에 물량을 던지고 나갔다라는 뜻입니다. 다만 팽이형 캔들이나 망치형 캔들, 도지 캔들로 이 기준봉의 종가 라인을 유지해준다면 시장 상황에 따라서 상승 일파가 충분히 길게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우리가 시가갭이 높게 뜰 때는 무조건 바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캔들과 거래대금을 확인하고 나서 눌림매매 관점으로 전략을 세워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신규 상장 패턴 같은 경우에는 되게 자주 나오는 패턴이니까 꼭 기억하셔서 다음 실전 매매 한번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동양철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가스관이나 강관 말뚝을 제조해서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구체적으로 보자면 구조용 강관, 가스관, 송유관, 배관용 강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아까 사이닉 솔루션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것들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매출이 얼마가 나오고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이런 것들은 단기 투자자가 알아야 될 것들이 아니라 장기 투자자가 알아야 될 것들이다라고 제가 여러 번 강조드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될 재료는 무엇이죠? 바로 밑에 있는 것들입니다. 자, 보시면 트럼프 대통령이 8월 1일부터 25% 상호관세 부과 예정입니다. 이거는 어려운 개념이 아니죠. 그냥 미국이 한국을 향해서 25% 상호관세를 부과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동양철관이랑 이거랑 무슨 관계가 있냐라는 게 중요하겠죠. 동양철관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알래스카 LNG 관련주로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상호관세 요율을 조금 줄이기 위해서 협상카드를 내놓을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로서 알래스카 LNG가 거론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관련주인 동양철관이 상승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가스관, 강관 말뚝, 구조형 강관 이런 건 만들고 팔고 전혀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는 장기 투자자의 영역입니다. 우리는 그냥 동양철관이 알래스카 LNG 관련주이고 S급 재료이구나 라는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기본적인 재료를 바탕으로 제가 차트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우리가 해석해야 되는 구간은 크게 두 가지 구간이 있습니다. 첫 번째 구간은 여기고요. 두 번째 구간은 여기입니다. 일단 첫 번째 구간은 어떻게 해석하는 게 좋을까요? 첫 번째 구간은 이때도 마찬가지로 알래스카 LNG 관련해서 올랐고 S급 재료이기 때문에 상승 오파가 모두 나왔구나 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상승 오파가 나온 다음에 주가가 장기이평선 기준으로 횡보하고 나서 다시 상승 N파를 그리면서 전고점 라인을 돌파했죠. 자, 보통 S급 재료라면 상승 오파가 나오고 나서 테마주의 수명을 다 합니다. 자, 그런데 테마주를 넘어서 실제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섹터라면 상승 오파가 나오고 나서 장기 이평선 횡보한 다음에 전고점을 돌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섹터로는 원전, 방산, 로봇이 있었습니다. 알래스카 LNG 역시 테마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 프로젝트에 참여한다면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이 내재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로봇과 원전과 마찬가지로 상승 파동이 다 나오고 나서 수명이 끝난 게 아니라 오히려 전고점을 돌파하는 차트 패턴이 완성되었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타점을 어떻게 잡느냐가 될 것입니다. 제가 상승 N파 구간에서 타점을 어떻게 잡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승 N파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구간이 여기입니다. 상승 파동이 나온 구간이고요. 두 번째 구간은 눌리는 구간이죠. 그리고 세 번째 구간은 전고 라인을 돌파하면서 거래대금 실린 장대 양봉이 나오는 구간입니다.
일단 첫 번째 구간에서는 거래대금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체크하면 되고요. 두 번째 구간에서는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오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윗꼬리 길게 달린 음봉 캔들이 거래대금 실린 채 들어왔는데 이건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고 나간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매집을 하기 위해서 만든 캔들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장대양봉이 거래대금 실린 채 나와야 되는 구간인데 여기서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와야 되는 이유는 앞에 있는 사람들의 물량이 고가권에서 나온다면 주가가 탄력적으로 올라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물량을 다 소화하고 주가를 올려야 나중에 상승 파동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정확한 타점을 잡기 위해선 앞에 매물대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지금 보시면 매물대를 모두 일단 소화하긴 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여기 있는 사람도 지금 수익 구간이고요. 여기 있는 사람도 지금 들고 있다면 드디어 수익 구간으로 들어온 겁니다. 다만 아직 많은 물량을 개인 투자자가 보유 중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한 번에 많이 들어가면 안 되고 주가가 빠질 때 분할 매수 관점에서 들어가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보통의 상승 N파 같은 경우라면 종가부터 단기 이평선까지 공격적으로 분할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만 지금 앞에 물량이 많이 쌓여 있고 이미 S급 재료로서 상승 5파가 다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이평선 수렴 구간을 이탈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 동그라미 친 구간에서 모아가는 것이 오히려 더 안전한 타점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기억하셔서 다음 실전 매매 한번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륭물산이라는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 삼륭물산 같은 경우에는 탈플라스틱 관련주입니다. 말 그대로 플라스틱을 안 쓴다라는 것인데 지금 정부 차원에서 관련 정책을 여러 가지 내놓고 있기 때문에 정책주로 엮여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한번 구체적으로 보시면 올해 안에 탈플라스틱 로드맵을 마련하고 추진할 예정이다 라고 나와 있고요. 먹는 샘물과 페트병에 재생원료 사용을 의무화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모멘텀은 계속 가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인데 제가 S급 재료로 분류하지 않고 A급 재료로 분류해 놨습니다. 왜 삼륭물산 같은 경우에는 정책주임에도 불구하고 S급 재료가 될 수 없고 A급 재료가 돼야 되는 걸까요? 이거는 제가 차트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저출산 때도 말씀드렸지만 사람들은 신선한 이슈를 좋아합니다. 자, 그런데 저출산도 그렇고 탈플라스틱도 그렇고 너무나 뉴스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뉴스 양이 이렇게 많이 나오다 보면 처음에는 S급 재료로 볼 수 있으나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A급 재료로 떨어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차트도 보시면 아까 알래스카 LNG 관련주인 동양철관과 다르게 상승 1파 이후에 주가가 빠지고 나서 계속 횡보하다가 이제 올라온 종목입니다. 그러면 이 탈플라스틱 관련주 자체가 기본적으로 A급 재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원래 상승 1파 이후에 빠지면 B급 재료로 분류하는 것이 맞는데 기본적으로 정책주이고 상승 1파 길이가 굉장히 길었기 때문에 이런 건 우리가 A급 재료로 봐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A급 재료에 맞는 구체적인 타점 잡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분석해야 되는 구간은 바로 여기죠. 유성형 캔들이 나왔는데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지를 논리적으로 따져봐야 됩니다. 제가 고가권에서 유성형 캔들이 나온다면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고 있다라는 신호이기 때문에 신규 매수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만 이때 거래대금을 분석해 봤을 때 약 830억 정도 들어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세력들이 이때 물량을 던졌다면 830억이 아니라 적어도 4천억에서 5천억 이상은 나왔을 겁니다. 이 말인즉슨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지 않았다라는 것이고, 오히려 하락하는 과정에서 세력들이 재매집한 흔적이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상승 엠파에 초점을 맞춰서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상승 엠바 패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상승 구간에서 거래대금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체크해야 되고요. 눌림 구간에서 거래대금 얼마나 들어오는지 같이 체크해 줘야 됩니다. 지금 눌릴 때 많이 안 들어왔으니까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고 나간 거 아닙니다. 자, 그리고 5일선 기준으로 전고점 돌파하는 장대양봉이 거래대금 실린 채 나왔습니다. 1차 상승 때 거래대금보다 많은 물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물량을 소화하면서 주가를 올렸구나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상승 파동 과정에서 개인 투자자들의 매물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종가부터 공격적으로 매집하는 것보다는 단기 추세와 장기 추세를 그어놓고 추세 지지라인마다 분할 매수로 모아가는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합리적인 타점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꼭 여러 번 반복 학습하셔서 다음 실전 매매 한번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종목 선정의 핵심 과정에 대해서 모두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나 오늘 내용이 잘 이해가 안 가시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무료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공부방에선 제가 매일 유튜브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에 대한 차트 분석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공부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린이 분들은 왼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실전 단타 기법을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